자, 안녕하세요. 특급입니다. 예. 자, 오늘은 이거는 이제 공개 방송으로 진행할 거예요. 근데 이제 중요한 얘기를 몇 가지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이 목록이 뭐냐면 감사 보고서가 제출되지 않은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얘네들 중에서 적어도 한 20% 이상, 20% 이상 아마도 거래 정지가 될 겁니다. 예, 그리고 뭐 상폐로 가든지 뭐 이런 안 좋은 일들이 생기겠죠. 근데 이 중에서 지금 총 몇 종목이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이 32개 기업 중에 한 20%는 거래 정지랑 상폐가 될 거고요. 또 그 중에서 또 그러면 이제 나머지 80%가 남잖아요. 그 80% 중에서 한 20, 30%? 그러니까 적어도 한 4-5개 정도 종목들은 굉장히 큰 상승을 할 겁니다. 2배 이상 상승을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다면, 그거는 좀 잡아볼만 하겠죠. 근데 이제 지금은 이 중에서 중요한 건 거래 정지가 될 종목들이 한 적어도 한 4-5개는 섞여 있다는 거예요. 적어도 4-5개. 그러니까 여긴 지뢰밭 아니면은 지뢰밭, 로또 아니면 평타, 이게 섞여 있는 구간이에요. 자, EDGC부터 볼게요. 얘들 감보 미제출이 아직. 자, 떨어지는 121선이죠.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리고 241선은 일관적으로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얘들은 적어도 10배 이상 떨어진 애들이에요. 그쵸? 10배 이상 떨어진 애들인데 지금 이제 중요한 건 얘네들이 감보를 낼 수 있느냐, 뭐 이제 이 부분이에요. 거래 정지 될 거냐, 이제 이런 부분인데, 뭐 이거 사실 다 들여다 봐야 돼요. 사실은 들어가 가지고 사실은 여러분들이 edgc 쳐볼게요. edgc. 주말 동안에 이걸 제가 했어야 되는데 뭐 바쁘다 보니까 못했습니다. 주말에 또 이제 가족이 있으니까 제가, 그죠? 이제 감보 제출 지연되고 있는 기업들, 그래서 이런 기업들인데 이게 장중 거래 정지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거예요. 그죠? 전환사채권 발행 결정을 했고, 그 다음에 얘네들이 그럼 얼마예요? 200억을 발행하겠대요. 근데 얘들이 그럼 이제 언제냐? 입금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입금을. 납입일이 4월 4일이에요. 그러니까 4월 4일 전에 얘네들은 거래 정지될 가능성이 있겠죠. 이건 이제 페이크고. 근데 만약에 얘네들이 잘 넘겼다. 그러면은 또 모르게 되는 거예요. 하여튼 2월 14일 날 유증해가지고 돈은 좀 집어넣네. 그쵸?
누가 낸 거야? 이런 이제 신탁이나 이런 쪽에서 일단 돈을 넣었어요. 유증해가지고. 근데 그때 유증 자금이 얼마냐? 75억 정도 3자 배정으로 넣었네. 그쵸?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긍정적인 부분이 있어요. 3월 4일 날 들어왔다는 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있는데 이게 페이크일 수도 있다. 진정한 페이크는 이거겠죠. 만약에 얘가 거래 정지가 된다면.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도 감안해야 돼요. 전환청구권 행사를 1월 달에 했었고, 그것도 굉장히 높은 가액으로 전환가 2,000원으로 전환가격을 했다. 이 얘기는 무슨 소리예요? 일단 튀자 이거죠. 일단 튀자 이거죠. 그래서 이런 거죠. 그래서 이제 전환청구권 행사가 계속 이제 연이어서 있었고, 그쵸? 연이어서 있었고. 그러니까 이제 주가는 더 떨어질 수밖에 없었다. 그러니까 이 종목이 사람들한테 이제 신뢰 잃은 거죠. 그래서 480원까지 떨어진 건데, 근데 얘네들이 감보가 만약에 기적적으로 나온다. 그러면은 이제 또 좋은 상승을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여기서 턴 걸 수도 있겠다. 알 수가 없는 거고, 감보가 나오면 얘네들이 상승을 어디까지 할 수 있겠냐? 좀 상승을 하겠죠. 최소한 121선을 뚫고 올라가겠죠. 예, 상승을 한다면. 그래서 감보가 제출이 얘가 만약에 뜬다면, EDGC가 뜬다면 여러분이 진입할 만해요. 진입할 만합니다. 감보 제출이 뜬다면. 근데 감보 제출이 안 뜨면 이거 장중에 거래 정지될 수 있다. 그러니까 먼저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이런 종목들은요, 여러분들이 야, 나 로또 사는 기념으로 들어갈래, 뭐 이런, 혹은 야, 나 꿈 꿨는데 꿈이 너무 좋아, EDGC라고 꿈에 나왔어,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이제 망한다. 확실하게 감보가 나온 다음에 이제 움직이면, EDGC는 이제 감보 나오면 뭐 전환사채 발행되겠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관점 봐야 돼요. 자, 나노도 지금 이제 언제 거래 정지될지 알 수가 없는 기업이 돼버렸는데, 얘네도 시총이 397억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자, 봅시다. 아우, 해태야? 왜 이래? 나노. 아, 순간적으로 기억력이 0이에요. 그쵸? 아, 순간적으로 본 거를 또 까먹고 나노라는 이 두 글자를 못 외워서 다시 보려고 했습니다. 참 걱정이죠. 아, 이렇게 밑에까지 갔다 왔죠. 일단 30%가 빠졌다 올라왔어요. 자, 작년에 영업이익 16억 원 흑자 전환했다. 그럼 뭐래? 지금 감보가 아직 안 나왔는데, 그죠? 감보가 안 나왔잖아요. 예. 감보가 안 나왔다. 자, 그래서 감보가 얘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감보가 안 나왔어요. 나노도. 감사보고서 제출 지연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 얘네들. 이게 왜 이렇게 지연이 됐냐. 예. 아직 감사 절차 미종료다. 이렇게 이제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예.
왜 미종료겠냐? 얘도 문제가 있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어쨌든 간에 연장 신고를 했습니다. <coughs> 제출기한은 4월 8일까지예요. 4월 8일. 4월 1일까지 내야 되는데 4월 8일까지 연장해 달라고 했어요. 예. 어이가 없죠. 그렇죠? 어쨌든 간에 이제 지연되고 있기 때문에 얘네도 조심해야 되는 종목이다. 얘네도 조심해야 되는 종목이고, 그 다음에 전환청구권 행사 그 전에 다 됐어요. 또. 그죠? 이제 튄 거죠. 예. 자, 그래서 일단 지켜봐야 되겠지만 얘네들도 위험한데 그나마 EDGC보단 덜 위험해. 그쵸? 딱 보니까. 딱 보면 압니다. EDGC보단 덜 위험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얘도 위험하기는 위험하다. 이러다가 4월 달에 낸다고 했다가 갑자기 저거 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여기 있는 종목들은 감보 제출되기 전까지는 여러분 쳐다도 보지 말아야 돼요. 아셨죠? 지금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무조건 던지고 봐야지 일단은. 던지고 난 다음에 2배, 3배 오르면 특급님이 책임질 거예요? 그거 왜 제가 책임집니까? 이런 걸 아직까지 들고 있는 당신이 정말 혼나야 되는 사람인 거예요, 저한테. 그쵸? 예, 네가 왜 혼내냐? 뭐 미안합니다. 뭐 저희 회원도 아닌데 제가 회원 혼낼 수는 없죠. 저한테 공부를 배우는 사람들. 자, 하여튼 네패스 역시 감보 제출 지연으로 이제 나갔는데 얘는 시총이 3,900억짜리예요. 이런 주식들은 사실 잘 무너지진 않는데 이거 늦게 냈다는 것 자체가 이런 종목을 가지고 있으면 안 되는 겁니다. 이 시총이 3,000억짜리가 감보가 늦어? 웃긴 거죠, 이건요, 여러분들. 웃긴 거예요. 네패스. 웃긴 놈들입니다, 얘네들은요. 감사보고서 제출 지연이 왜 돼, 얘네들이. 될 이유가 없는데. 뭐 금전 대여를 많이 했어요. 이런 것들은 안 좋다. 일단 타인에 대한 채무보증 이런 것도 안 좋아요. 그러니까 얘네들 안 좋은 짓들만 골라서 했네. 딱 보니까. 그죠? 예. 3월 20일까지 감사보고서 제출해야 되는데 늦어졌다. 예. 감사보고서 받는 즉시 저기 하겠다. 이 얘기예요. 그래서 얘도 감사보고서 제출되면 좀 오르겠죠. 예, 오르겠죠. 예. 그것 때문에 떨어진 만큼은 최소한 오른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근데 얘는 이제 크니까 볼 필요 없고, 뉴보텍 같은 애들은 이제 야, 이거는 이제 감보 제출 지연되면서 이제 뒤로 갔는데 이런 애들이야말로 이제 상폐 가능성이 제일 높은 애들이죠. 그렇죠? 예, 차트에서 이미 보이잖아요. 예, 탈출하는 게. 그래서 이런 애들은 이제 가지고 있는 분들은 머리통을, 예, 저희 주먹을 머리통 위로 올린 다음에요, 20km의 속력으로 밑으로 내려치시기 바랍니다. 이런 걸 지금까지 가지고 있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예.
또 이런 고사 지내는 이상한 놈들도 있고 세상에 보면. 보시면은 이제 연장 신고서를 냈어요. 일단은 얘네들은 뉴보텍 4월 8일까지 연장, 제출 지연되지만 어쨌든 연장하겠다. 그래서 좀만 기다려 달라. 외부 감사인 사유서. 이에 따라 귀법인의 감사보고서를 제출할 수 없을 예정을 제출 연장과 관련해 외부 감사인의 사유서를 전달드립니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그래서 얘도 뭐 이렇게 이제 이런 걸 신고서 내고 좀 기다려 달라라고 얘기를 하긴 했어요. 하긴 했는데 좀 위험하다 이거죠. 아직도 모르는 거예요. 어떻게 될지. 근데 이제 저렇게 감사 보고서가 지연되는 이유는, 아니 회계 감사인들이 돈 받고 일하는 사람들인데 이렇게 그냥 자세히 보는데 뭐가 문제가 있으니까 계속 들여다보는 거 아니겠어요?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지. 그러면은 이제 나락 갈 수도 있는 겁니다. 나락스 갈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뉴보텍은 제출될 수도 있겠네. 잘하면. 그냥 이제 재무제표만 봐서. 근데 분명히 재무제표만 봐서는 알 수가 없는 것들이 많아요, 세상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여지는 것만으로 뭐 BMW다 벤츠다 끌고 다니는 사람들 중에서 깡통인 사람들 많잖아요, 여러분들. 많이 보셨죠? 네. 본인이 그런 사람일 수도 있어. 그죠? 그러지 말아요. 그런 사람들 있으면 반성하셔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보여지는 게 전부가 아니다, 항상 사람들은요. 자, 그리고 제가 약간 농담식으로 얘기하는 거니까요. 진짜 혹시 그러신 분은 없겠지만 있어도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 그런 분들도 뭐 이유가 있으니까 다 그렇게 하는 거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사업을 했었던 사람이고 대표들을 많이 도왔던 사람이라 가지고 저도 그런 분들 왜 그렇게 하는지 다 알아요. 예, 이해도가, 저는 그 수많은 사람들을 만났었기 때문에, 그쵸? 수많은 사람들과 비즈니스를 했었고, 그래서 다른 사람들보다 이해 폭이 훨씬 넓습니다. 예. 저는 이상한 것들도 다 이해를 해줘요. 웬만한 거는. 쓸데없는 소리고. 아무튼 뉴보텍 이게 얘도 조심해야 된다. 어쨌든 간에 제출되기 전까지는 다 거짓말이라고 생각해야 돼요. 제출되기 전까지는. 그나마 저렇게 제출된다라고 미리 공시한 애들은 그래도 뭔가 하려고 노력하는 애들. 대창솔루션 보겠습니다. 얘네도 이제 위험하다. 자, 대창, 양대창 솔루션이라고 제가 부르는 애들, 양대창. 양대창이 맛있긴 하죠. 그쵸? 감사 보고서가 제출 지연됐다. 이제 외부 감사인은 이렇게 제출해야 되는데, 당사의 이런 거 감사 업무 미종결이다. 이제 외부 감사인도 이렇게 하겠다. 뭐 이런 얘기예요.
예. 얘네도 문제가 많은 거예요. 이 원래 대창솔루션은 문제가 있는 그런 애들이었죠. 이게 보세요. 최대 주주 변경은 12월 달에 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박현정 대신에 이제 김대성이랑 뭐 이런 사람이 들어왔다. 주식 양수계약 체결에 따라서 이제 왔었다. 이제 이렇게. 그래서 고동, 이름 좋잖아요. 주식회사 고동. 이런 사람들이 이제 변경 후에 이렇게. 근데 기존에 이제 이렇게 줄이면서 이쪽으로 넘겼다라는 거죠. 그렇죠? 뭐 좀 이상하죠? 이런 짓을 왜 합니까? 지들끼리 주고받고 하면서 최대주주 변경만 일어났고. 그죠? 이상한 거예요. 이상해요. 정상적인 회사가 아닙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전환사채가 그래도 작년에 들어왔긴 들어왔네. 이런 애들은 조금 가능성이 더 높아지긴 해요. 전환사채가 들어왔다는 거는 작년에 80억 정도 들어왔는데, 요런 데가 들어왔네. KNT 파트너스라는 데가. 얘네는 살아날 가능성도 좀 있다. 근데 이건 돈 들어오기 전까지, 아니 감사보고서 나오기 전까지는 절대 건드리면 안 된다. 이런 것들은. 아시겠죠? 오를 수 있어도 제가 말했듯이 대창솔루션 살아날 가능성도 있어요. 하지만 건드리면 안 된다. 오케이? 자, 디딤이엔에프 시외 상을 갔네. 그쵸? 저점 저기 지지하고. 그러나 얘도 지금 뭐 로빈훗이다, 뭐 제2의 무슨 뭐 플레이 뭐 어쩌고저쩌고 게임스탑이다, 뭐 이런 이상한 소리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뭐 낭만이 있는 투자자다, 뭐 이런 소리 하는 이상한 사람도 있던데 정신 차리세요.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그쵸? 그 사람들이랑 이 회사랑 관계가 없겠어요? 디딤이엔에프 유명한 애들인데 소문 이미 다 나고 시총이 196억 줄어든 애들인데 얘네들 얼마짜리였는지 아세요? 4,400원짜리가 이렇게 340원이 된 거예요. 아, 이런 주식을 계속 들고 있는 거에 뭐 이해가 됩니까, 여러분들? 위험해요, 얘네들은. 이거 뭐 로비노 따라한다고 뭐 혹은 저기 게임스탑 따라한다고 지금 이제 여기 그 시외 올려놓고 지금 11만 주 조심하세요. 얘네들 잘못하면은 상폐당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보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진짜 용가리 통뼈입니까? 이런 거 보는 분들은 진짜 반성 많이 하셔야 돼요. 이거 지금 감사보고서 제출 지연된다고 나왔고, 최저주주 변경을 수반하는 주식양수 계약까지 다 이제 김대성 씨한테 이거 대창솔루션이구나. 아무튼 여러분들 정신 차리세요. 이런 거 보는 거 자체가 여러분들 큰일 날 사람들이다. 아니 이거를 뭐 이걸 왜 봐요, 여러분들. 디딤이엔에프 이런 것들을. 예.
지금 이제 소송까지 지금 걸려있고 개최금지 가처분이다 뭐 이런 지저분하잖아. 일단은 공시 쪽 지저분한 종목들 건드리지 마세요. 응? 만기전 사채 취득 이건 뭐예요? 전환사채 그 발행했다. 야, 원금이라도 돌려줘. 이거예요. 이런 애들이 지금 이런 상황이다. 그 상황에서 유증을 결정해? 납입일 변경되겠지. 언제로? 3월 26일 날로. 유상증자 이거 들어오나 보세요. 60억. 누가 넣는 거야? 3자 배정으로. 식도락 모험가 자본 뭐 2호 투자조합 어드밴스. 아, 이게 뭡니까? 이게 뭐 주식이 장난이에요? 사람들 목숨 걸고 하는 사람들도 많은데 이 주식이 장난입니까? 어드벤처, 모험자본. 이 뭐 하는 것들입니까 이게? 응? 주식이 장난이냐고요. 이것 때문에 목숨 끊고 죽는 개미들도 얼마나 많은데 이게 지금 장난이냐고요. 얘네들 살릴 수 있다고 쳐요. 그래도 이런 건 장난으로 하는 거 아니다. 돈이 얼마나 많으면 60억 가지고 장난을 쳐요. 자, 일단은 얘네들은요, 살아나면 그때부터 보자. 예. 살아나면 그때부터 보자는 거예요. 그때부터 봐도 늦지 않는다. 이거를 괜히 일찍 들어갔다가 죽는 거예요, 다. 관리 종목 지정 우려잖아요, 지금 이미. 내부 결산 이거 공시에서 자본 잠식률 50% 이상 자기 자본 10억 미만 발생 사실 공시했더만. 이렇게 된 지금 상황입니다. 그래서 2023년 그 결과에서 자본 잠식 50% 이상이고 자기 자본 10억 미만이 되는 경우에는 관리 종목 지정될 수 있다라는 얘기까지 다 이미 나왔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주식들을 계속 들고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된 거냐. 그죠? 아, 미리 던졌어야지. 미리 던졌어야 돼요. 지금 뭐예요, 이게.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런 언론 플레이나 그런 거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얘들 살아날 수는 있어요. 근데 그걸 누가 아냐고. 상폐될 수도 있는데. 관리 종목 가고 나중에 상폐로 갈 수도 있는데 거래 정지가 될 수도 있고 경영권 다툼하고 뭐 지금 난리도 아닌데 이런 회사를 왜 지금 투자를 하냐. 돌아선 다음에 투자해야지. 뭐 용가리 통뼈예요? 자, 세토피아. 자, 세토피아도 봅시다. 감사보고서 제출 지연되고 있고 얘도. 이런 거 보세요, 여러분들. 얘네들도 아, 근데 얘네들은 지금 전환가격 조정 던지고 있고 아직 사채들이 사채들이 포기를 안 했네, 그쵸? 그럼 이 종목은 살아날 가능성이 좀 있어요. 1445원. 사채들이 안 던지고 가지고 있다. 그럼 사채들은 믿는 거예요. 18회, 19회, 20회자 전부 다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건 사채들이 믿고 있다는 소리네. 사채들이 풋옵션 안 했다는 얘기예요. 뭐 이렇게 얘네들이 진짜 막 상폐될 애들이 그러면 풋옵션 갔겠지. 안 했다는 거는 돈 많은 놈들이 일단은 믿고 있다는 거예요. 세토피아는 거래 정지가 안 될 거다라는 걸 믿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건. 이런 것들은 조심해서 보셔야 됩니다. 얘네 감보 제출 지연되고 있다. 이렇게 3월 20일까지 이렇게 돼 있고. 그럼 아직까지는 얘네들은 망한 애들은 아니네. 그죠? 연장 신고서까지 됐고 서상 처리. 4월 1일인데 4월 8일까지 좀 기다려 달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얘는요. 얘는 지금 앞에서 살폈던 종목들 중에 살아날 가능성이 제일 높은 애들입니다. 이 정황상을 봤을 때. 전환가격 조정 계속 해줬고 최근에 해줬잖아요. 그쵸? 이 얘기는 믿고 안 뺐다는 거예요. 이 회사를. 회사 믿고 안 뺐다는 거예요. 사채권자들이. 저라면 뺐을 텐데 안 뺐다. 그 얘기 뭐냐? 신뢰를 하고 있다는 얘기네. 감보 나올 거라고. 그럼 얘는 지켜봐야 돼요. 세토피아는 좀 지켜보세요. 얘는 감보 제출될 가능성이 앞에서 봤던 다른 애들보다는 그나마 높다. 예, 높다. 그러면 치고 올라갈 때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겠다. 21선 돌파하거나 뭐 이런. 근데 감보 제출 되기 전까지 얘도 그래도 보지 마라. 얘들이 감보 제출되는 게 확정되면 올라갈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감보 제출 공시가 나오기 전까지는 믿지 말라는 얘기예요. 제 말은. 아시겠죠, 여러분들? 장중 거래 정지되면 끝장이에요, 여러분들. 이런 것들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아이톡시는 감보 제출 될 거라고 보고 이거 올린 거예요, 누가. 이런 라인들 나오는 건 감보 제출 될 거라고 보고 믿은 거예요. 2월 달부터 올라갔잖아요. 그죠? 하지만 저런 것들도 정지된다. 저 위에서 턴 걸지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그죠? 조심해야 된다는 얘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여러분들? 이 전환청구권 행사 되잖아, 얘네들. 이런 식으로. 4월 4일. 늦었네. 튀려고 그래도 늦었네. 전환사채 발행 결정. 전환사채도 지금 발행했어? 얼마, 언제야? 4월 2일날 입금이네. 아직 모르는 거예요, 그럼. 이건 날려버릴 수도 있잖아요. 그죠? 3자 배정 유증을 찍었네. 근데 20억밖에 안 찍었잖아. 이건 모르는 거예요. 이거 날릴 생각을 하고 하는 걸 수도 있어요. 알 수가 없다, 아직은. 아시겠죠, 여러분들? 소액공모 1월 달에 했고, 횡령배임에 대한 민사 손해배상 진행 중이고, 최대주주 변경이 됐네. 최근에 주식회사 케어마일이라는 데가 945원으로 받았어요. 지금 2배가 됐네. 아이톡시가. <clears throat> 아이톡시가 최대주주 이거 한 건 알고 있었는데 얘네들이 계약금 언제 냈나 보세요. 2022년에 냈다. 미친 거 아니야? 그 다음 잔금을 4월 30일에 냈다. 이 뭐냐고. 그래가지고 어이가 없네요. 그쵸? 케어마일로 바뀌었는데, 아, 그래도 얘네는 근본은 있는 기업이네. 매출액도 127억 나오고 정상적인 회사가 인수했네요. 그럼 요거는요, 여러분들, 일단은 어쨌든 잠깐만요. 최대주주 한번 보자. 케어마일, 전봉규, 플러그박스 같이. 얘네는 나올 가능성이 좀 더 높긴 하다. 예, 감사보고서 제출 지연됐다 이런 내용이 나오고. 하지만 얘네들도 이거 사란 얘기 아니에요. 예, 서두르지 마라. 예, 서두르지 마라. 예, 얘네들도 감보 제출된 다음에 보세요. 예, 제출되기 전까지 알 수가 없다. 얘도 이렇게 거래정지 예전에 됐던 애들이라는 얘기죠. 그죠? 예, 여기까지 온 다음에 딱 여기까지 왔잖아요. 예, 항아리 만들고 그다음에 떨어지는 거죠. 그죠? 제출되기 전에 보지 마세요. 알체라 이놈들도 이상하죠. 볼까요? 시간이 없는데 제가. 자, 알체라도 보면 자, 얘도 보시면은 이제 감사 의견 거절이 나올 수도 있다. 매매 거래 정지 뭐 이런 얘기들이 이제 누가 이투데이 오늘 기사 당하더라도 알고 당하면 속이 덜 쓰림. 3월 25일 날 오늘 기사가 뭐가 나왔나 보네. 속출하는 감사 의견 거절. 한번 볼까요? 이투데이에서 기사 냈잖아요. 그쵸? 한번 보겠습니다. 20시간 전에 냈네. 그쵸? 자, 그래서 감사 의견 거절받는 기업이 속출하고 있는데 태영건설, TY홀딩스, 코맥스, 카나리아바이오, 비유테크놀로지, 국보, BDI, 코다코, H세미콘, 제일바이오, 엠벤처투자, 위니아에이드 등 12곳이다. 이런 애들 벌써 이제 상장 폐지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최소한 감사 의견 거절이기 때문에 얘네들은 좀 어렵다고 봐야 됩니다. 그 다음 이제 뭐 위니아에이드 뭐 이런 애들 회생 절차 개시, 회생 절차 진행 중이고, 이에 성현회계법인 감사의견 거절 내렸고, 그쵸? 태영건설은 계속 기업 가정에 대한 불확실성 이런 것들. 제가 태영건설 이거 조심하라고 그랬죠? 예. 아, 제가 얘기했던 종목들 중에 이렇게 막 마탱이 가는 애들 많아요. 엠벤처 투자는 감사의견 거절 결정. 엠벤처 투자도 GCT 가지고 막 뛰었었는데 결국에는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죠?
외부 감사인 지적한 사항을 뭐 이렇게 하겠다. 뭐 그 전에 했어야지. 뭐 거래 정지된 다음에 뭘 웃긴 놈들이지. 말 되는 소리 하나. AT세미콘 역시 마찬가지. 얘네들도 작전 세력이 작년에 굉장히 크게 작업한 애들이죠. 저렇게 된 거. 국보는 어떻게 됐어요? 국보도 역시 자본잠식 이런 것들로 이제 거절받았고, 제일바이오, 그 다음 비유테크놀로지 전부 다 감사의견 거절. 예, 그 다음에 코맥스, 카나리아 바이오, 코다코. 예, 제가 다 얘기했던 종목들 위험하다고, 이런 종목들 결국에는 이제 거래 정지가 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다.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금양도 있고 영원무역홀딩스 이제 지금 제가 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랑. 여러분들 이게 지금 이 종목들이 다 그런 종목들이에요. 위험한 종목들. 알체라 마찬가지고. 알체라 잠깐 보겠습니다. 자, 알체라도 전자공시 봤을 때는 일단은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 예고가 됐어요. 이런 것들 뭐 유상정자 철회됐다. 예, 그쵸? 이거 누가 돈을 넣어요, 여기다가. 그쵸? 예, 감사보고서 제출 지연이고 연장해달라고 얘기는 했어요. 알체라가. 연장될 건지 안 될 건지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어쨌든 4월 8일까지로 연장을 했다. 이렇게 됐고, 만기 전 사채 취득했다. 이건 풋옵션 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돈 있으면은 얘네들 거래정지 되기 전에 빨리 빠져나와야지. 사채권자들 회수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전환사채 발행도 이것도 날짜가 뒤로 밀렸을 거예요. 그쵸? 예, 밀렸겠죠. 납입일이 언제야? 11월 29일? 뭐야 이건 또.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지금 수정되고 있다. 이거 옛날에 낸 건데 최초로 2021년인데 만기자율 4% 높여서 지금 버티겠다 이건가? 어쨌든 간에 얘네들 지금 문제가 많다. 유증하겠다는 놈들 다 철회했고, 그죠? 다 이제 문제가 많이 생겼. 계속 기재정정 때리고 있고 이런 것들. 뭔가 문제가 많으니까 기재정정 때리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 회계법인 입장에선요, 당연히 이거는 문제가 있다라고 보는 거죠. 안 그렇겠습니까, 여러분들? 네, 당연히 문제가 있다고 보는 거예요. 알체라도 위험하다. 어쨌든 간에. 네, 알체라도 위험하고 언제 정지될지 몰라요. 자, 진원생명과학도 보겠습니다. 얘네들 2천억인데 무려 2천억짜리가 이러고 있다. 개미들 죽어나는 거죠, 아주 그냥. 이런 걸 왜 해요, 그렇죠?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 것 자체가 저기 머리 위로 주먹을 올리신 다음에 30km 속력으로 머리통으로 내려옵니다. 예, 이런 걸 가지고 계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그렇죠? 진원생명과학. 이 와중에 유상증자를 때렸어. 제정신이니 얘들은 진작 때렸어야지. 지금 3자 배정 유증으로 36억을 때렸어요. 근데 언제요? 납입일은 3월 28일이에요. 28일 납입되나 일단 보시고. 납입된다 하더라도 의심을 하셔야 돼. 왜냐면 36억밖에 안 되니까. 그죠?
36억 날리고 얘들이 한 200억 튀면은 되는 거니까, 그쵸? 예, 그러면 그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이제 보여지는 것만으로 세상을 판단하지 마라. 예, 보여지는 거로 세상을 판단하면 안 돼요. 유무상증자를 때렸는데 왜? 응. 어디가? 목이 아파? 감기 걸렸어? 자, 일단 다 살펴봐야 되지만 방송은 일단 여기까지로 끄겠습니다. 애가 감기가 걸려가지고 아프대네요. 네. 자, 이상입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건 여러분들 여기 이 종목들 다 이거 결론은 뭐예요? 여기 나와 있는 종목들 다 체크하시고 이러 절대 들어가지 마세요. 언제 들어가야 돼요? 얘네들 감사보고서 제출된 다음에 확인된 다음에 들어가세요. 감사보고서 여기서 기적적으로 제출되는 놈들이 그래도 한 반은 나올 텐데 그 반은 주식 가격들이 다 오르기는 오를 겁니다. 예, 그런 관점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중에 20% 이상은 분명히 뭐가 된다? 거래 정지되고 시장에서 퇴출될 겁니다. 이상입니다.